드라마 마인에서 이보영 씨도 입었던 수박바 같지 않아? 골프, 골린이룩, 휴양지 룩으로 진짜 강추야. 내가 지금 도착한 이곳은 갤러리아 백화점 웨스트 이 층에서 팝업을 하고 있는 플랜씨의 매장이고 이번 달 이십사 일까지, 그러니까 유월 이십사 일까지만 이쪽에서 팝업 스토어를 한다고 해서 와봤지. 사실 이 플랜씨라는 브랜드는 마르니 가문의 창립자인 카스틸리오니의 딸이 만든 브랜드야. 이 옷들이 전부 이태리에서 공정 과정을 거치는 옷들이라고 하고 그래야만이 퀄리티 유지가 된다고 해서 플랜씨의 모든 제품은 다 이태리 메이드 제품이라고 해. 딱 내 스타일이야. 내가 사실 딱 원래 typical하게 즐겨 입는 룩은 아니지만 정말 여성스럽고 고급지고 이게 심지어 내가 요즘 시작한 드라마 마인에서 이보영 씨도 입었던 룩이라고 하거든? 약간 무게감이 있기는 한데 워낙 요척이 커서 이렇게 돌았을 때 너무 예쁘더라고. 나는 이 플라워 스커트를 조금 manish하게 상반되는 느낌을 주려고 니트 베스트 톱이랑 입었는데 얘는 어 약간 꽈배기? 꽈배기 니트야. 꽈배기 니트 베스트인데 블루랑 화이트의 스트라이프가 조금 시원해 보이는 느낌을 주기도 하고 이렇게 끝부분에 여기 어디야? 넥 부분에 검정으로 파이핑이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경쾌한 마린스러운 느낌의 베스트인데 이런 거는 그냥 화이트 쇼츠나 데님에도 너무 예쁘고 내가 지금 입고 있는 완전 상반되는 느낌의 플로럴한 스커트랑도 굉장히 잘 어울려. 나는 이런 룩엔 이런 거 들기로 해, 우리. 너무 귀엽지 않아? 아니면은 이런 것도 예뻐. 약간 이런 느낌의 스퀘어지는 형태가 있는 가방이라든지 완전 초미니 가방 아니면 여기다 이걸 이렇게 달고 들어도 예쁠 것 같아. 이렇게. 음, 수박바 룩이야. 되게 데일리하면서 시원해 보이는 정말 초록색 컬러가 일단 너무 예쁘고 그린이 너무 쨍해서 부담스럽다 할까봐 내가 핑크를 약간 딸기 우유 그 핑크톤이거든? 그래서 되게 은은하게 약간 잡아주는 느낌이 있어서 덜 부담진 것 같아. 그래서 이렇게 입었을 때 이 핑크랑 뭐 초록은 그냥 궁합이 너무 좋은 보색이잖아. 앞뒤로 브이넥이 파여 있어가지고 되게 시원해 보여. 적당히 여성스러우면서도 실루엣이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조금 살집이 있는 분도 아니면 반대로 너무 말라서 체형 커버를 하고 싶은 사람도 입기에 너무 좋은 것 같아. 브랜드 담당자께서 너무 취저라고 지금 가장 본인 스타일이라고 오늘 입은 것 중에 딸기 우유룩 내지는 어, 수박바룩. 수박바 같지 않아? 나는 참고로 초록이 많은 걸 또 좋아하거든, 수박바에서. 나는 지금 플랫이랑 신었는데 나라면은 메리제인이나 키트니를 신겠어. 그냥 무난무난하게 어느 자리에나 어, 꾸민 듯하게 안 꾸민 그 카멜 사장님이 나한테 얘기한 어, 너는 쓰지 말라는 꾸안꾸 느낌이 이런 거인 것 같아. 보고 있니? 박강현?
어, 개장 시간이 임박해가지고 약간 좀 시끄럽긴 한데 빠르게 입고 찍어볼게. 진짜 그냥 캐주얼한 느낌의 룩인데 약간 이 쇼츠에 턱도 예쁘고 칼라도 예쁘고 이 베스트는 그냥 딱 정말 약간 골프, 골린이 룩? 베스트의 컬러감도 너무 예쁘고 이 오렌지랑 민트가 만났는데 마침 내가 또 오렌지 신발을 신고 온 거야. 여기다가 나는 어... 요런 거 들어도 예쁘겠다. 요즘 반바지 입고 출근하는 회사도 되게 많잖아. 턱이 잡혀있고 기장도 무릎 살짝 위에 기장이어서 되게 그냥 포멀하게도 연출이 충분히 가능한 느낌의 쇼츠야. 얘가 근데 내가 입어보니까 암홀이 너무 이렇게 깊지 않아가지고 보통 베스트 입는 걸 꺼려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이렇게 했을 때 안에 속옷이 보이는 거를 되게 꺼려하는데 사실 하나만 입기에도 전혀 속옷 보임이 없어가지고 하나만 입기에도 좋고, 만약에 이걸 그래도 하나만 입는 게 부담스럽다 하면은 얇은 소재의 셔츠를 같이 입어도 더 포멀하고, 아니면은 그냥 캐주얼하게 입고 싶으면 흰 티 안에 레이어드 해서 입기도 되게 좋은 것 같아. 컬러가 너무 예쁘지 않아? 그리고 내가 지금 입고 있는 이 서머 드레스는 어 진짜 일단 주머니가 있는 게 되게 큰 장점인 것 같고, 기장이 내가 백육십팔인데 딱 나한테 밑단까지 떨어지는 maxi한 기장의 서머 드레스여서 내가 지금 플랫을 신고 있는데도 딱 그냥 이 기장에 수선 없이 입기 좋은 맥시 드레스고, 소재가 약간 바스락대는 코튼 소재여가지고 진짜 한여름에도 너무 휘뚜루마뚜루 편하게 입을 수 있고, 지금 여행을 못 가서 그런데 휴양지 룩으로 진짜 강추야. 네크도 여기 보면은 스트랩이 되게 두껍게 돼 있고 네크가 딱 스퀘어져가지고 요즘 왜 우리 스퀘어 넥 되게 많이 입잖아. 어깨선이나 이런 쇄골 라인이 예뻐 보이고, 그 다음에 얘가 또 하나 좋은 게 지금 내 피부색이랑 <laughs> 잘 어울려. 내가 지금 되게 약간 테니스 치고 막 하도 돌아다니고 이래가지고 약간 태닝이 됐는데 조금 까무잡잡한 피부에 여름에 휴양지 갈 때 입기 너무 좋은 것 같아. 지금 여러분 방송이 나오기 시작했어. 곧 백화점이 시작이야. 그래서 이 팝업 매장은 이번 달 이십사일, 유월 이십사일까지 갤러리아 웨스트 이 층에서 팝업 매장에 오면은 여기 와서 보면은 훨씬 더 입었을 때 착장감이 더 예쁜 옷들이기 때문에 와서 입어보기를 권하고, 단독 매장이 현대 압구정 본점 삼 층에 위치해 있대. 그러니 주말에 가보도록 해. 안녕!